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행복하고 뜻보다 더 훌륭한 보람이 넘치는 나날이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공, 그 가운데서 법공, 법에 대해서 공이다. 모든 존재와 현상이 공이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살펴보려는 목적은 우리들의 생각을 넓히고 우리들의 생각의 한계를 깨트려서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함입니다. 고를 없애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을 가장 대표적으로 드러내는 그 사례 가운데 하나로 이런 사례를 잘 든다고 합니다. 여기에 곰이 있고 원숭이가 있고 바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곰과 원숭이와 바나나에서 둘을 관계지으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그랬을 때 대부분의 동양인들은 원숭이와 바나나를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계 있는 둘을 고르라고 했으니까는 원숭이와 바나나를 골랐습니다. 그런데 서양 사람들은 곰과 원숭이를 고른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곰과 원숭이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동물이고 바나나는 식물. 그래서 그 어떤 대상이 가진 속성, 그 실체로서의 성질, 이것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방식의 결과다. 이렇게 속성 중심으로 본다. 이렇게 되겠지요. 그러면은 동양 사람들은 원숭이하고 바나나를 잘 고른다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 관계 중심으로 보는 거예요. 원숭이하고 곰은 뭐 큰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관계 중심으로 봤을 때는 원숭이는 바나나를 고르게 됩니다. 여기에서 둘을 고르라는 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무엇을 고르건 상관없고 생각의 경향을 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생각의 경향이 관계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교적으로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관계, 체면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았고, 우리 불교에서는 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clears throat> 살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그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만족스럽지 않은 겁니다. 불만족스럽고 괴로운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괴로움이 어디서 오느냐 이랬을 때 괴로움이 어떤 대상에서 오느냐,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해결을 해야 될 문제, 바로 고의 문제는 대상이 아니고 대상과 나와의 관계에서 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것, 괴롭다고 생각하는 것, 불만스럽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대상과 나의 관계에서 옵니다. 그죠? 주관으로서의 안이비설신의가 있고 객관으로서의 색성향 미촉법이 있습니다. 이 관계에서 일어납니다. 그렇다면은 이 관계에서 이 관계를 규정하는 성향, 그것이 바로 이런 관계적인 생각 경향이냐 아니면은 속성적인 생각 경향이냐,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겠지요. 그렇지만은 이 관계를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는 그 양자를 다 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뭔가로 이미 잠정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원숭이는 바나나를 보면 좋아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무엇을 보면 저것은 먹을 것, 이것은 먹을 수 없는 것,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합니다. 아울러서 사회적인 현상에서는 저 말은 내 편의 말이고 저 말은 내 편이 아닌 남의 편의 말이다. 이런 편가름을 미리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편을 갈라놓고 해답을 정해놓고 생각하는 경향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라고 하는데 답을 정해놓고 논리를 맞춰 나가는 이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존재와 모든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고가 없어질 수 있을까? 고가 줄어들 수 있을까? 또는 더 적극적으로는 고를 만들지 않을 수 있을까? 바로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고를 만든다. 그죠? 고를 만들고 싶어서 고를 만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불만족스럽고 싶어서 불만족스러운 일을 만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족하기 위해서 하다가 보니까 불만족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모든 것이 일어난 원인이 뭐냐? 그죠? 그러한 관계 속에서 내 생각에 있는 것을 실제하는 것으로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예로 들어갑니다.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내 생각입니다. 어느 날 원숭이가 갑자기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laughs> 일어나든지 아니면은 정서적이나 환경의 변화가 있어가지고 원숭이가 사과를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 이것도 실제가 아닙니다. 어느 날 나는 바나나 싫어, 사과가 좋아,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그 조건이 변화. 항상 그러한 전체적인 관계를 봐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그 부분 부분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공이다 했을 때는, 그죠? 중요한 게 뭐냐? 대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대상에 대한 나의 생각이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내가 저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그것은 내 생각에만 그렇게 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죠? 내 생각에만 존재하고 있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원숭이는 바나나만 좋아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다른 과일도 좋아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또한 내가 무엇을 좋아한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다 각자가 다 다릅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공, 그죠? 법공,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이 공하다. 결국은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규정하고 있는 것이 실체가 없다. 바로 공하다는 말입니다. 나의 어떤 경향에 의해 가지고 내가 그렇게 파악을 한 거일 뿐이다. 이거죠. 대상과는 관계가 없다 이거죠. 이것이 바로 법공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법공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겠어요? 내 생각의 한계를 깨트리는 겁니다.
내 생각의 한계를 넓히는 겁니다. 왜 생각의 한계를 깨뜨리고 넓혀야 되겠습니까? 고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있는 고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반야심경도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해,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아서 일체의 고를 건넜다. 일체의 불만족에서 해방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법공, 모든 존재나 현상이 공하다. 바꾸어 말하면 뭐겠어요? 내가 무엇이라고 알고 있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앎을 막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소지장 이렇게 말합니다. 아는 바가 장애를 일으킨다. 아는 것이 나를 얽매여서 잘 모르게 만듭니다. 상대 아는 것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흔히 하는 말로 우리가 뒤통수 친다 그래요. 그죠? 상대가 당연히 알고 있는 것, 그 상대의 지식을 역이용하는 거죠. 이런 것은 뭐 삼국지에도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지요. 그죠? 적벽대전에 보면은 조조의 배를 묶어가지고, 그죠? 연환계죠. 그래서 조조의 배를 묶어가지고 화공으로서 상대방을 화공으로 조조의 군대를 불태우는 일이 있습니다. 조조도 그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겨울에 어떻게 동남풍이 불겠느냐. 그러니 화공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동남풍이 아니고 <laughs> 북서풍이 부는 거지요. 그러니까 불길의 반대 방향이니까 없다. 그런 화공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조조는 그 배를 묶었습니다. 조조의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절의 변화에 며칠간의 동남풍이 불 때가 있었다 이거지요. 그죠? 조조는 그걸 몰랐던 거죠. 그렇습니다. 아는 것이 장애를 일으키는 것. 이것이 바로 법집입니다. 겨울에는 북서풍만이 분다. 이 믿음이 동남풍이 불어서 화공으로서 적벽대전에서 조조가 망하는 사건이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법집, 모든 존재나 현상에 대한 집착, 나의 지식, 그것으로부터의 자유롭자. 이것이 바로 법공입니다. 바꾸어 말하면은 나의 앎에서부터 자유롭자. 그럼 나의 앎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앎을 조금 더 넓혀보자, 이 말입니다. 아는 것의 경계가 모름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모른다, 이것을 확실히 알고 내가 무엇을 안다는 것이 정말로 아는 것인가, 이것을 다시 살펴보는 것. 이것이 바로 법집의 한계를 벗어나는 겁니다. 바로 법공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소지장, 아는 것의 장애로부터 해방되는 겁니다. 앎이 더 커지는 겁니다. 진정한 앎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앎의 한계가 없어졌을 때 그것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그것을 일러서 우리는 깨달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지장, 그죠? 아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하루를 축원합니다. 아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에 대해서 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눈앞의 일에 대해서, 눈앞의 사람에 대해서 나는 지금 무엇이라고 규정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까? 그것을 한번 살펴보세요 하는 것이 바로 법공, 법이 공하다, 모든 존재와 현상이 공하다는 말입니다. 존재나 현상이라는 그 대상이 공한 게 아닙니다. 존재와 현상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나의 생각이 공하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의 공함을 더욱 확실히 하여서 나의 앎과 나의 모름을 분명히 하여서 오늘 다가오는 모든 인연들에서 지금까지 앎에서 보였던 것보다 더 큰 것이 보이고 더 새로운 것이 보여서 날마다 즐겁고 날마다 새로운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고요한 숲속에 앉아있으니 갑자기 큰 바람이 불어서 두려움이 솟구친다. 이런 사람도 있고, 고요한 숲속에 앉아있는데 큰 바람이 부니까 즐거움이 솟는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항상 새로울 수 있습니다. 새로움은 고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새로운 즐거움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없는 데서 생기는 새로움이 아닌 있는 즐거움이 더 커지는 새로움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어제보다 더 좋은 오늘, 아침보다 더 큰 지금, 날이면 날마다 보람과 공덕과 새로움으로 즐거움을 더하는 행복의 날이기를 축원합니다. 법공의 하루, 모든 앎으로부터 자유로운 하루, 그리하여서 그 앎을 더 크게, 더 자유롭게, 더 넓게 쓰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